자, 경기를 위해서 열심히 싸운 양팀 선수를 위해서 팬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경품 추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 인치 티비 한 분 선정해서 드리도록 할 텐데요.
화살표 방향입니다.
되돌아보면은 어, 저희가 초반부터 조금 집중을 좀 더 했더라면 초반부터 조금 쉽게 나갈 수 있는 포인트가 몇 번 있었는데 저희가 초반에 그런 거를 못 넘기다 보니까 후반까지 좀 끌고 왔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때 이제 초반에 파울이 몇 번 빠르게 나온 적이 그래도 몇 번 있다 보니까 그게 또 경험이 된, 돼서 그런지 좀 후반에 조금 냉정하게 생각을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전 경기랑은 조금 다르게 풀어나가보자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공격적인 부분에서나 수비적인 부분에서나 뭐 제가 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양쪽 다 제가 좀 역할을 많이 늘려 나가면서 팀에서 좀 그런 부분을 많이 책임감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생각을 많이 하면서 늘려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그래도 오늘 경기 빼고 이제 지금까지 계속 접전 경기가 많았는데 그런 경기 하면서 좀 힘든, 이제 몸, 체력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또 그런 경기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경기를 통해서 좀 배우는 게 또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사실 뭐 일 위라 해서 소감이랄 것도 없고 뭐 감흥도 없고 그냥 저희는 지금 계속 나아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 최선 다해서 계속 승리로 이어갈 수 있게 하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.